여성이 특정 직종에 집중되면서, 자, 특정 직종에 집중되면서 여성 노동시장의 경쟁이 격화돼요. 그래서 여성의 임금 수준을 오히려 저하시켜버리는 현상을 무엇이라고 하느냐 이렇게 물어봤습니다. 여러분들 파급효과나 위협효과나 대체효과는 노동의 후방굴절 곡선에서 배웠던 거죠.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이 부분은 아니죠. 혼잡효과라고 합니다. 이거를. 그래서 어떠한 직종의 여성이 예를 들면 어떤 직종이 한 90%씩 몰려있는 것도 있죠. 간호사 직종 이런 것도 우리가 전문 직종이니까 그렇지만 마트의 어떤 캐셔 부분이라든가 아니면 어떤 여성분들만 모여 있는 곳, 이런 부분들을 이야기합니다. 이걸 보고 우리가 이제 혼잡 효과다. 혹은 우리가 이거를 또 쇄도 효과다. 이렇게 표현합니다. 그래서 혼잡 효과 혹은 쇄도 효과다. 이렇게 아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정답은 4번이 되겠습니다.